하실 때 대제사장 말고는 그 누구도 지성소 가운데 들어올 수 없다. 왜입니까? 정한 때까지 하나님의 거룩하심이 훼손되지 않도록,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이 훼손되지 않도록 그러는 거예요. 그렇게 수천 년 전 감춰뒀던 하나님이 언제 완전히 계시됩니까? 하나님이 사람이 되셔서 이 땅에 오심으로 하나님이 어떻게 자신을 비우고 낮아지셨는지, 하나님이 어떻게 인내하고 참고 기다리시며 어떻게 하나님이 날마다 아침마다 새벽마다 기도하고 섬기고 제자들의 발을 씻기며 마침내 고난당하고 십자가에 달려 피 흘리고 죽으시고, 그리하여 그 고통을 당하시면서 온 인류에 대한 사랑을 완전히 십자가를 통해서 보여주실 때, 그때서야 휘장이 찢어지면서 그 하나님이, 이것이 바로 하늘의 하나님이 사람으로 오신 하나님이다라고 온전하게 이 땅 가운데 계시되었다는 겁니다. 십자가 외에는 그래서 다른 복음은 없는 것이고, 그래서 오늘도 지금 우리도 너를 위하여 우상을 만들지 말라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할렐루야. 이제 마지막으로 7절 세 번째 계명입니다. 함께 읽읍시다. 시작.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지 말라. 여호와는 그의 이름을 죄 없다 하지 아니하리라. 주기도에서 첫 번째 기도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매요. 여러분, 이름이라는 것은 그 사람의 존재와 인격의 총합입니다. 감옥에 가면 제일 먼저 이름이 없어져요. 야 127번, 야 39번. 왜 그래요? 옛날에 너는 없다는 거예요. 이제 여기서 질서와 계율에 따르는 새로운 존재로 거듭나라라는 그런 상징적인 것은 이름이 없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이름은 하나님의 인격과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모든 것이 총합적으로 그 이름 속에 드러나 있는데, 우리 요즘 서양에 가게 되면 막 그렇게 예수님 이름을 욕 속에 집어넣어갖고 욕을 하기도 하고, 예. 그리고 여러분 혹시나 뭘 억울하다고 내가 하나님 이름으로 예수님 이름으로 내가 맹세하는데 그것도 안 돼요. 왜 나의 결백을 위해서 그러한 이름을 그런 식으로 이용하는 것도 하나님 하지 말라는 거예요. 예. 간단하게 제가 하나 더 설명하고 말씀을 마무리하면, 신발백화점에 가서 신발을 고르다 보니까 야, 독특하게 생긴 디자인이 있어요. 뭔 이런 디자인이 다 있냐, 요상하네 하고 딱 뒤집어 봤더니 나이키네. 그러고 다시 보니까 야, 이거 디자인이 앞서가고 세련되고 멋진 디자인이구나. 왜 그래요? 나이키의 상표가 그 품질을 보증해 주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기분 좋게 샀더니 가격도 싸요. 그래갖고 싼 가격으로 나이키를 딱 사고 신고 몇 번 신고 다녔더니 구멍이 나버렸네.
야, 나이키가 뭐 이래 그렇게 생각해요? 짝퉁이네. 그렇게 생각해요. 짝퉁이네. 내가 속았네. 나이키가 이럴 리가 없지. 그게 나이키 이름의 권세고 나이키 이름의 영광이에요. 하물며 그리스도인이라는 이름을 달고 사는 사람이, 내가 교회의 목사고 장로고 집사고 권사고 내가 교회의 직분을 가진 사람인데 말과 행실과 삶에 하나님의 이름에 걸맞지 않고 어울리지 않는다. 그러면 세상 사람들은 하나님이 짝퉁이라고 생각할까요? 사람이 짝퉁이라고 생각할까요? 처음에는 예수 믿는 사람이 짝퉁이라고 생각해요. 근데 그것이 점점 쌓여지다 보면 하나님 가짜네, 하나님 엉터리네, 하나님이 뭐 아무것도 아니네, 예수 믿는 것들이 더해. 그래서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겁니다. 하나님 이름을 붙이지 않을 거면 몰라도 내가 예수 믿는 사람이라고 세상에 나갔으면 네가 그리스도인이냐, 직분자냐, 우리 집에 교패를 달았느냐, 그렇다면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 일컫지 아니하도록 그 이름에 합당한 삶을 살아나는 것이죠. 자, 이제 말씀을 마칩니다. 우리가 이루어가야 될 하나님의 나라, 믿음으로 값없이 은혜로 시작되는 하나님의 나라였지만 하나님이여 그 애굽에서 구원받은, 그 사망의 나라에서 구원받은 우리가 이제는 그 말씀을 지키며 하나님의 구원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겠습니다. 그러한 결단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구원받았으니 그 이름의 영광을 드러내며 가는 곳마다 그 이름을 영화롭게 하는 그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내가 드려지는 밀알이 되고 드려지는 주님의 희생 제사가 되겠습니다. 산제사가 되겠습니다. 그렇게 살아가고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우리 함께 찬양합시다. 오늘 찬양할 것은요, 우리 몇 년 전에 참 많이 불렀던 찬양이에요. 이곳에 임하신 하나님의 나라, 가난한 마음으로 나 바라보리라. 먼저 그 나라와 그 뜻 구하며 나의 삶을 드립니다. 찬양합시다. 우리 오늘 주신 말씀을 좀 기억하시면서요, 우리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마음의 고백으로 올려드립니다.
이곳에 임하신 하나님 나라, 가난한 마음으로 바라보리라. 먼저 그 나라 그 뜻 구하며 나의 삶 드리리.
주님이 맡기신 하나님 나라,
주님이 맡기신 하나님 나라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리라.
하늘의 뜻이
하늘의 뜻이 이 땅 가운데 완성될 그날까지
믿음 다하여
믿음 다하여 그 위에 서리라.
그 위에 서리라.
하나님의 나라는 무너지지 않으리. 믿음 다하여 그 나라 세워가리라.
그 나라 세워가리라.
주님 곧 오실 때까지.
우리 다시 한 번 더 이곳에 임하신
이곳에 임하신 하나님 나라 가난한 마음으로 바라보리라. 먼저 그 나라 그 뜻 구하며 나의 삶 드리리.
주님이 맡기신 하나님 나라,
주님이 맡기신 하나님 나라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리라.
하늘의 뜻이
하늘의 뜻이 이 땅 가운데 완성될 그날까지
이 땅 가운데 완성될 그날까지 믿음 다하여 그 위에,
믿음 다하여 그 위에 서리라. 하나님의 나라는 무너지지 않으리. 믿음 다하여 그 나라 세워가리라. 주님 곧 오실 때까지
믿음 다하여 그 위에 서리라.
믿음 다하여 그 위에 서리라.
하나님의 나라는 무너지지 않으리.
하나님의 나라는 무너지지 않으리. 믿음 다하여 그 나라 세워가리라. 주님 곧 오실 때까지
자, 우리 두 손 들고 다시 한 번 더 믿음 다하여 그 위에 서길 원합니다.
믿음 다하여 그 위에 서리라.
하나님의 나라는 무너지지 않으리라.
하나님의 나라는 무너지지 않으리. 믿음 다하여 그 나라 세워가리라.
그 나라
주님 곧 오실 때까지.
여러분, 먼저 기도할 때는요, 하나님, 우리가 혹시 무너질 것들 위에 구원받은 은혜와 감격을 누렸음에도 개가 토한 거 다시 먹고 돼지가 씻었다가 더러운 구렁이에 또 눕는 것처럼 습관적으로 범하는 죄가 있고 아버지 습관적으로 지키지 못하는 계명이 있다면 오늘 성령님 오셔서 우리가 이제는 죄와 결별하며 하나님의 거룩한 성민으로 살아가도록 우리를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1계명 하나님이 내 안에 하나님 되시게 하셔서 마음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하나님만 섬기게 하여 주옵소서. 2계명 신앙은 하늘의 뜻을 이 땅에 이루어가는 겁니다. 내가 조종하고 제한하고 내 필요에 따라 형성하는 하나님이 아니라 내 자신을 겸손히 하나님께 맞추어 나를 변화시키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하나님, 하나님의 이름이 이 땅 가운데 영광을 받으시고 하나님 나로 인하여 그 이름이 존귀를 받으시며 내가 만나는 사람, 내가 속한 모든 곳에서 하나님의 이름을 영광을 드러내기 위하여 오늘날을 주의 성령으로 말씀으로 빚어주시고 우리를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여 한번 외치고 기도합니다. 주여, 할렐루야, 할렐루야.
믿음 다하여 그 위에 서리라.
찬양합니다. 허물과 죄 죽을 때 우리를 살리신 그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과 감격을 기억하며 하나님의 이제 거룩한 성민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도와주시고 모든 옛날의 습관과 죄악을 내어버리게 하여 주옵시며 하나님이 하나님 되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무너지지 않으리. 믿음 다하여 그 나라 세워가리라.
마음과 뜻과 아버지 우리의 중심을 다하여 하나님만 예배하고 하나님만 섬기며 하나님의 그 하나님께 나를 변화시키고 나를 복종하며 그 하나님 앞에 장성한 분량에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이름이 영광을 받으시고 찬양을 받아 주시옵소서.
주님 곧 오실 때까지 믿음 다하여 그 위에 서리라. 하나님의 나라는 무너지지 않으리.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거룩한 능력을 드러내는 그러한 성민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오늘날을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 다하여 그 나라 세워가리라. 주님 곧 오실 때까지
할렐루야. 믿음 다하여 그 위에
믿음 다하여 그 위에 서리라. 하나님의 나라는 무너지지 않으리. 믿음 다하여 그 나라 세워가리라. 주님 곧 오실 때까지.
허물과 죄에서 사망에서 우리를 구원하여 주신 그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아버지, 세례받고 주의 자녀 되어 이제 우리의 인생 광야 가운데 있는 우리의 인생을 다시 한번 주님께 내어드리오니 우리 안에 모든 불순종, 원망, 불편들 다 사라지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영적 권위와 질서 가운데 순종하며 하나님의 불기둥 구름기둥 쫓아 날마다 그 말씀의 만나의 양식을 먹고 이 광야 지나갈 수 있도록 주님 우리를 빚어 주시옵소서.
아멘.
하나님, 내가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섬기며 하나님을 제한하지 말고 온 우주를 창조하신 그 하나님에게까지 자라갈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셔서 내 가정 안에, 교회 안에, 우리의 모든 이웃과 만남 속에 하나님의 이름의 영광을 드러내게 하여 주시고 하늘의 뜻이 땅 가운데 이루어지는 것이 날마다 우리의 삶의 이유가 되고 목적이 될 수 있도록 그 나라 사모하는 열정으로 오늘 우리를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랜 시간 대입 중에 있는 자녀들 꼭 좋은 결과로 주님 인도하시고 그 문을 열어주시고 병중에 있고 임신 중에 있고 고난 중에 있는 성도들 보호하여 주옵시며 성경 500독으로 온 교인이 함께 나아갑니다. 어린 자녀들까지 말씀 듣고 읽고 묵상할 때 온 성도들 이 한의 말씀의 기쁨과 능력과 말씀의 기적과 말씀 안의 형통을 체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매서운 일기 속에 우리 어르신들 안전을 지켜주시고 우리 모든 어린 자녀들까지 온 성도들의 건강과 안전을 꼭 지켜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시고 또 위로하시고 치유하시고 충만케 하여 주심이 오늘 이 말씀 부여잡고 하나님의 나라 다시 한번 내 마음에 품고 세상으로 나아가는 주의 백성들 머리 위에, 가정들 위에, 우리 자녀손들 위에, 이 나라와 민족 위에 항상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